수족공구일이 님 어서오세요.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완료. 명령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버 몬스터님 어서오세요.
듣고 있습니다.
오세요, 어서오세요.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사탕 하나 먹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 저, 아, 좀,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판 빌드를 또 써야 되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아니, 에이팀 올라간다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씨, 에이팀 올라오면 렉 걸려. 나 말, 할 말이 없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내가 게임 왜 이렇게 늦지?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게임 좀 늦네? 내가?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오백, 삼백. 계속 유저?
예, 대장님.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저 뛰었고.
작전 준비 완료.
나가서 아니다.
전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슬로우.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우야, 다 담벼! 뭐랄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 뭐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베스핀 가스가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뚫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뚫렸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잠깐만.
문제 없습니다.
오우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마인 깔고 있네.
이동.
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아, 진짜 그냥 시작 되면 들고 나가서 볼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시작 되면 일군대를 끌고 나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시작 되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예, 대장님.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이동. 전진 앞으로.
일꾼 안 나가겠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일꾼 안 나가서 오씨, 오케이.
이동.
김성진진님 어서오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일꾼 안 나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돈 너무 많이 나가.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이,
작업 끝.
기꺼이.
작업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전진 앞으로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중충이로 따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물량이잖아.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갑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 착륙할 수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끝났습니다. 이동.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이거 왜 안 내려?
지금은 착륙할 수
명령을 내리시죠.
아,
없습니다.
작업 끝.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려라 좀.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뭐야, 이거
아군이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뭐랄까요?
테이님 어서오세요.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갑니다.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이동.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이동.
작업 끝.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뭐야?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목표 설정. 갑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지지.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아, 드디어.